자, 민영 둘이 실컷 눌러봐. 눌러.
그리고 나와봐. 아. 더 눌러, 더 눌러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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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매달려, 매달려, 연우야. 매달려.
계속 꾹.
나온다, 나온다. 연우야, 매달려봐, 매달려. 철봉하듯이. 하나, 둘, 셋, 매달려.
난 방금 전에 매달려줬어.
그래? 우와. 힘 줘, 힘 줘.
눌러 안, 안 누르니까 안 나오잖아. 빨리 더 눌러. 제대로 안 나오잖아. 라면 국물 라면 가닥처럼 나오잖아.
이거 은근 힘들어.
더 눌러야 될 것 같은데? 아직 더.
자, 도와주세요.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.
준서가 너 바닥이 기냐?
눌러.
꾹, 계속, 꾹, 꾹, 계속 누르세요. 계속, 계속.
이거 더 나와야 돼.